교재 135번 정부형태, 1948년 헌법의 정부 형태부터 1960년 헌법의 정부 형태까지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1948년 건국헌법은 대통령제 정부 형태를 채택하면서도 의원내각제적인 요소를 아울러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즉 혼합형 대통령제를 취했던 것이죠. 그중 의원내각제적인 요소로서는 정부통령을 국민이 직선하지 않고 국회에서 간선하도록 했다는 점, 국무총리의 임명에 국회의 승인을 받도록 함으로써 정부 구성의 독자성에 제한을 가했다는 점, 국무총리와 국무위원이 국회의원을 겸직할 수 있도록 허용했다는 점, 이러한 점들을 의원내각제적 요소로 들 수 있었습니다. 또한 1948년 헌법은 단원제 국회 구성 방식을 채택했는데요. 이는 건국 시기의 입법 효율의 요청을 감안한 결과였습니다. 1952년의 헌법 개정에서는 정부통령을 국민이 개별적으로 직선하도록 대통령 직선제를 도입함으로써 대통령제적 요소를 강화했습니다. 동시에 국무총리의 국무위원 임면에 대한 제청권을 규정하고 또 국회의 국무원에 대한 불신임권과 이 경우 국무원의 연대 책임을 규정함으로써 의원내각제적 요소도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양원제를 도입했습니다. 단원제 국회의 전횡을 견제하려는 입법권 분할의 요청 때문이었던 것이지요. 1954년의 헌법 개정에서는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 중임 제한을 철폐함으로써 대통령제의 고유한 요소 중의 하나인 임기의 고정성을 파괴했습니다. 아울러 국무총리 제도를 전격 폐지하면서 국회의 국무원 불신임권을 국무위원에 대한 개별적 불신임권으로 축소했습니다. 이러한 1948년 헌법의 두 차례의 개정 과정에서 나타난 의원 내각제로의 경향성은 1960년 헌법에서 마무리됩니다. 즉, 의원 내각제가 전면 채택된 것이지요. 1960년 헌법의 의원 내각제는 국회의 국무원 불신임권과 국무원의 민의원 해산권이 서로 엄격한 균형관계에 있는 균형형 의원내각제였습니다. 이 1960년 헌법의 의원내각제에서 다수당의 세력을 배경으로 한 국무총리가 독재를 할 가능성, 여기에 대해서는 첫째, 중립적 권력으로서 대통령이 견제할 수 있다. 둘째, 언론의 자유가 절대적으로 보장되는 이상 이러한 독재를 막을 수 있다. 셋째, 위헌적인 입법권의 남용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가 위헌법률 심판을 통해서 대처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것입니다.